너무 어이가 없어갖고 나는 오늘 기사 보는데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너무너무 화가 나. 그냥 오프닝이 있습니다. 오늘 한동훈이가 의대 교수들을 만났죠. 지금 뭐 의료 대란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, 그리고 내일 25일이잖아요. 내일부터 이제 의대 교수들이 사직서를 내고 수술 안 한다는 거 아닙니까? 내일부터 아마 어마어마한 또 2차 의료 대란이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2차라는 거는 지금보다 더 심한, 이제 의사들이 손 놓아버린다고 하니까. 근데 지금 상황이요, 난 정말 오늘 기사 보면서 막 너무 화가 나. 진짜 너무 화가 나. 신문 사설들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, 저도 계속 얘기를 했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선 전공의들이 다 지금 사직서를 냈죠. 파업한 게 아니야. 사표를 냈어요. 의대생들 다 휴학했지요. 뭐 군대 간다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지금 의대 교수들도 사직서를 내겠다는 거 아니야. 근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정부에서는 전공의들 안 들어오면은 의사 면허 다 취소시켜버리겠다, 좀 그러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병신같이 하지도 않아. 아니, 언제부터 의사 면허 취소한다고 했어? 박탈한다고 했어? 벌써 한참 됐어요. 근데 계속 하루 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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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지금 오면 용서해줄게, 지금 오면 용서해줄게 막 그러고 있거든요. 계속. 그러면서 계속 이번엔 진짜야, 이번에 진짜 안 오면 끝이야, 막 그렇게 계속 윽박지르고 있죠. 해외 나간다고? 나갈 수 없어. 해외 나가서 취업 못하게 할 거야. 좀 그러고 있고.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 문제를 하려면, 대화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가장 큰 문제가 의대 증원 문제란 말이에요. 2,000명. 의사들도 2,000명에 대해서 양보를 많이 했어요. 문재인 정부에서 400명 요구했던 거 거의 다 수용하지 않았습니까? 아, 그 정도면 할 수 있겠다. 거의 그런 뉘앙스를 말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정부도 한번 이야기해보자. 2,000명, 우리는 2,000명까지라고 여기고 있는데 의료계에서 반발이 하도 심하니 한번 뭐 숫자는 조절할 수 있으니까 한번 얘기해 보지요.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정부는 2,000명에서 단 한 명도 양보할 마음이 없고, 심지어 의대 정원을 다 끝내버렸어요. 각 지방 의대들, 수도권 의대에 2,000명을 다 배정을 해버렸습니다. 아니, 줘버렸어. 그 내년 입시부터 이게 반영이 되는 거야.
이제는 그거 취소할 수도 없어요. 취소 어떻게 할 건데 함부로. 아, 하려면 하겠지. 근데 취소하면 더 혼란해지겠죠. 이미 2,000명을 다 배정해 버렸다니까요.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전공의들과 의료계와 대화 안 하겠다는 거예요. 아, 대화하려면 대화할 수 있는 가장 중심 이 뭡니까 논의할 내용을 남겨놔야 대화를 하는 거지. 이거 그냥 대화 안 하겠다는 마음으로 의대 증원을 확정해갖고 각 의대에 배정해 버렸어 이미. 근데 무슨 대화를 해. 이미 끝난 거야 이제. 이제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. 야, 너희들 그냥 항복할래 안 할래 그거거든요. 너희 맞고 항복할래 그냥 항복할래 그거예요. 어차피 이 문제는 끝났으니까 대화하자고 뭐 우리를 선택하려고 하지 말고 이미 끝났어. 의대 배정 끝났으니까 그냥 기어 들어와. 기어 들어오지 않으면은 한 대 맞고 들어오는 거야. 그거거든요. 인요한이가 이준석한테 너 우유 그냥 마실래 맞고 마실래 맞고 마실래 그거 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요. 이준석이나 중진 의원들한테 맞고 마실래 그냥 마실래 지금 그 얘기거든요. 그 얘기로 똑같은 거거든요 지금. 근데 이런 상황인데 한동훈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지가 응? 의료계와 정부를 중재하겠다는 거예요. 아, 나 막 욕이 나와 씨발. 욕하면 안 되는데 막 욕이 나온다니까요. 왜? 그러면 진작에 했어야지. 그렇지 않습니까? 어떤 사람은 아, 지금이라도 해라. 여러분 늦었어요 이미. 진작에 했어야지. 언제 해야 되는 겁니까? 의대 정원을 늘리기 전에. 그러니까 2,000명 정부가 늘린다 발표하고 그거를 지금 각 대학교 의대의 정원들 배치했잖아요. 그거 하기 전에 나왔어야지. 그래서 정부한테 양보를 받아내야지. 한동훈한테 정부와 의료계를 중재하라는 거는 의료계를 설득하라는 게 아니죠. 정부를 설득하라는 거예요. 그렇지 않습니까? 한동훈이 정부 쪽 사람이잖아. 정부 쪽 사람이 나와가지고 무슨 의료계를 뭡니까? 갑자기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. 의료계를 설득을 합니까? 대통령을 설득을 해야지. 그런데 대통령을, 정부를 설득할 거는 이제 없어요. 끝났어. 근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지가 무슨 중재를 해. 중재할 게 뭐가 있냐고. 중재할 게 없어. 정말 황당해 죽겠어요.
오늘 한동훈이가 전의교협 김창수 회장을 만났다고 합니다. 한 50분 대화했대요. 세브란스 병원에서. 그러면서 정부와 의료계 중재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합니다. 그 사람이 어떤 대화 나눴는지 대화 내용은 비공개를 했습니다. 알려진 게 없어. 그런데 중요한 거 달라진 거 없어요. 25일 날 의사들은 사직한다고 하지요. 전공의 휴학 의대생 거취 확정된 거 아무것도 없어. 그럼 도대체 뭘 중재한다는 거야? 도대체? 근데 오늘 보니까 윤석열이 국무총리한테 뭘 지시했냐? 한동훈 한 위원장이 오늘 대통령실의 의료 현장 이탈 전공의들에 대한 면허정지 행정처분을 유연하게 해달라고 요청해 왔대요. 이걸 받아가지고 윤석열이가 총리한테 당가협의회 의사면허 박탈하는 거 유연하게 처리하라고 지시했대요. 유연한 처리 방안을 모색해달라. 그리고 의료인과 건설적 협의체를 구성해달라고 지시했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뭡니까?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이런 정말 폐악무도한 정권이 있나, 씨발. 욕이 막 나와. 욕이 막 나와요. 욕을 안 할 수가 없죠. 첫째, 가장 중요한 건데 우리나라가 법치국가 아니었어요? 우리나라 법치국가 아닙니까? 대통령 새끼가 지 기분 따라가지고 야 이걸 엄벌해 하면 엄벌하고 지 기분 따라가지고 아 이건 좀 유연하게 해 하면 유연하게 하는 겁니까? 그런 나라예요? 법대로 하면 돼요. 대상이 누구건 어떤 여건이건 그냥 법대로 하면 돼. 그게 법치야. 근데 한동훈이가 윤석열에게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. 이거는 좀 유연하게 하면 윤석열이가 아 한번 봐줄까? 야 요번에 의료면허는 박탈하는 거는 좀 유연하게 해. 그럼 유연하게 되는 겁니까? 법이 그렇게 적용되는 거예요? 아니 무슨 씨발 이게 전 근대국가도 아니고 무슨 조선시대야? 아니 왕이 그냥 본인 기분 따라 가지고 용서하라면 용서하는 거고 야 법 집행하면 집행하는 겁니까? 무슨 이따위 나라가 다 있어요. 무슨 씨발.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저 윤석열 새끼가 총장일 때 한동훈이 3차장일 때 저 새끼들이 어떻게 검사질을 했는지가 드러나는 거죠. 법대로 수사하고 기소하는 게 아니고 이 새끼들은 어떻게 보면은 지들 기분 따라 했나?
응? 법대로 하는 게 아니고 그 기분 따라 가지고 자기들 마음 내키는 대로 그렇게 수사했고 그렇게 기소했나? 그게 몸에 익어 있는 거 아닙니까? 익혀 있는 거야. 익숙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대통령 돼서도 법 집행을 지들 멋대로 그냥 어저께까지 그냥 뭐 법대로 뭐 아주 그냥 의사박탈 다 해버리겠다 막 그러더니 오늘 한동훈이가 아 내가 중재할게요. 중재할게요 하면서 대통령한테 유연하게 좀 해주세요. 그러니까 대통령이 총리한테 유연하게 해. 설렁설렁해. 그러면 설렁설렁 되는 겁니까? 무슨 이따위 나라가 다 있어요. 네? 아니 이거는 진짜 무슨 지들이 맨날 욕하는 북한이나 이런 권위주의 정부, 전체주의 국가, 독재 국가에서나 하는 발상인 거지 법치주의 국가에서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냐고요. 나라가 뭐 이따위야. 아니면 정말로 대화해서 풀던가 제대로. 근데 이것도 웃기죠. 의료인과 건설적 협의체를 구성하라는 거예요. 병신 새끼들. 뭘 구성을 해? 아, 구성하려면 진짜 구성했지. 그렇지 않습니까? 아, 구성하려면 진짜 구성해서 대화했어야지. 이미 구성할 수 있는 전제 조건들을 다 없애버리고 2,000명 다 대학에 배정해버리고 무슨 협의체를 구성을 해. 아, 씨발. 아, 열받아. 아. 어이가 없는 거예요. 지들 나름대로는 뭐 쇼를 준비했겠지. 지금 의료 대란, 의정 갈등이 이렇게 심한데 한동훈이 나와가지고 중간에서 딱 중재하면서 뭔가 조라는 것처럼 보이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통하겠어요? 하려면 진작에 했어야지. 난 이거는 쇼도 아닌 것 같아. 그냥 멍청한 짓 하는 거야. 아, 진짜 쇼였으면요, 윤석열이 2,000명 얘기하고 지금 뭐 의료계에서 막 난리가 났고 한동훈 나와가지고 한 500명으로 합의합시다. 500명을 이끌어내면은 그때는 박수 받지. 지지율도 올라가고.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. 그것도 아니라고. 아, 우리 정종훈 님이 병원 지키던 전공의 사망했다고. 전공의가 아니고 부산인가? 그 교수님이 돌아가신 거 아닙니까? 전공의가 아니고? 제가 기사 잘못 봤나? 저도 보긴 봤는데 이거 오늘 준비를 안 해가지고 저는 그냥 그 전공의가 아니고 교수님이라고 들었는데 하여튼간 의료인이 사망했지요. 예.
아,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. 도대체 법을 뭘로 하는 건지. 지도 기분대로 그냥 마음대로 하는 것 같아요. 나라가 무슨 이 모양이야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이슈를 보고 준비하기는 짜증이 나고 그냥 열받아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. 이 어처구니 없는 이거를 오늘 오프닝 이슈로 가져왔습니다. 자, 오프닝 이슈 하는 사이에 우리 사람아이앤지 유튜브에는 박승구님과 블링블링님, 이찍하면님, 그대에게 하는 말님, 또 정종훈님 들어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사무리 라이브에는 류혜경님, 또 월암님, 단사리님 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의료원장 지금 교수라고, 예, 정종훈님 감사합니다. 오늘 교수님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. 의료원장에 계시던 분이 과로사로. 아마 제가 알기로는 과로사인데 이게 엄청난 거죠, 진짜. 아, 정말 돌아버리겠네, 진짜. 네, 그러면 오늘 준비한 이슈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